아, 이 인사 너무 오랜만이네.
말투 갈아 끼우는 거 봐. <laughs>
안녕하시소. 대경부 사투리 가르치러 온 강민지라 예. 이제 오늘 목이 좀 쉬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감안을 해주시라. 예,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원래 강사 선생님들 목 이렇게 쉬어 있는 거잖아요.
예, 프로예요, 지금.
다들 쉬어 계신 걸로 압니다. 저도 그냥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새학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삼월입니다. 삼월이면 모두 새학기 시작하지요?
예.
우리 새학기에 필요한 제 사투리를 선생님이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물론 근데 우리 채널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새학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몇 분. 근데 우리가 새학기를 맞을 수 있는 날은 사실 인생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몰라. 언제든 새학기를 맞출 수 있단 말이야.
맞습니다.
대학을 다시 갈 수도 있고 고등학교 다시 갈 수도 있고 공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잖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늘 새학기를 준비하면서 새학기에 필요한 사투리들을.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내 옆자리 친구가 경상도 출신이야. 근데 이 경상도 친구랑 너무 친해지고 싶어.
음.
그럴 때 쓰고 싶은 사투리가 있을 수 있잖아요. 경상도 친구와 절친이 되고 싶어요. 일단 가장 중요, 처음 만났을 때 뭐 해야 됩니까?
인사해야죠.
인사해야지.
음.
사실 인사할 수 있는 방법은 너무너무 다양하지. 뭐 우리 어렸을 때는 hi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다양하게 뭐 할 수 있잖아. 근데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거 딱 하나만 알려줄게.
어.
첫 만남에 냅다 안녕하시소만 안 하면 돼. 제발. 첫 만남에 안녕하시소만 안 하면 돼. 알겠지?
진짜 죄송한데 저희한테도 너무 많이 해요.
어, 안녕? 어, 안녕? 안녕에 딱히 뭐 사투리가 들어갈 필요는 없어. 그냥 강조할게. 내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 평범하게 다가가. 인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제 스무 살 때를 생각해보면 첫 말씨에 이제 경상도 사투리가 묻어나오면 친구들이 이제 바로 이제 어, 고향 어디야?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첫 마디 나눠보자마자 고향이 어디야? 이러면 조금 부끄러워할 수 있대.
어.
어머, 내 말투에 너무 티가 났나 봐. 왜냐면 나는 아, 서울로 가야 되니까 이제 이모님 물 좀 주세요. 이게 아니라 물 좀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 연습을 하고 상경을 해. 근데 첫 마디에 어 안녕, 어 안녕 하자마자 어 너 어디서 왔어? 너 고향이 어디야? 이러면은 아, 티 났나 보다. 조금 부끄러워할 수 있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야기 흐름을 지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물어봐도 늦음이 없다.
어, 어.
이제 여러분들 옆자리에 그 유명한 그거 뭐죠?
마이쭈!
어 보통 이제 뭐라 합니까?
너 마이쭈 먹을래?
이렇게 물어보겠죠. 근데 우리는 이제 좀 가볍게 말하면 좋아. 한번 해볼까요? 어떤 느낌으로 말할래요? 마이쮸 먹을래를
니 마이쭈 먹나?
<laughs> 취향을 물어보는 거 나쁘지 않아요. 또, 또 계속 뱉어봐.
너 마이쭈 좋아해? <laughs>
물어볼 수 있는데 억양이 틀렸죠. 너무 오랜만이죠.
너 마이쭈 조, 니 마이쭈 좋아, 좋아하나?
간단하게.
니 이거 뭘래? 이거 뭘래?
멀래.
뭐 마이쮸라 카페 어차피 손에 있잖아. 음. 뭘래 이거? 이거, 이거 물래? 물레라고 해도 돼.
어.
이거 물레. 모든 게 케바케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경상도 친구들은 어떤 다정한 말씨에 좀 약하기 때문에 그냥 툭 내려놓는다.
어.
그러니까 가볍게 툭. 니 이거 뭐, 너 이거 마이쮸 좋아해? 딸기맛 좋아해? 포도맛 좋아해? 아, 딸기맛. 아, 나 딸기맛 있어. 이거 줄까? 이거보다는 이 물레.
어.
그런 느낌. 가볍게 톡. 그런 느낌이 좋다.
네.
아, 이제 친구랑 이제 조금 어, 친해졌어요. 애프터를 잡겠죠. 그러니까 학교 밖에서 만날 수 있겠죠.
네.
어. 그러면은 자기 주장이 약한 친구인 경우에요. 야, 우리 이거 먹고 카페 갈래? 아니면 우리 저 돈가스 먹을래? 아니면 저 모밀 먹을래? 아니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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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노래방 갈래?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렇게 물었을 때 뭔가 우물쭈물해. 뭔가 카페도 음, 뭐 밥도 음, 돈가스 먹을래? 소바 먹을래? 아, 몰라. 만약에 이런 케이스야. 그럴 때 이제 뭐 하고 싶니? 내가 말한 것 중에 뭐 하고 싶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사투리가 하나 있습니다. 가볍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뭐 하고 싶냐고?
음, 뭐 하고 싶어? 뭐 하고 싶어 그럼? 이런 느낌.
뭐 할래?
간단합니다.
뭐죠? 모르겠는데요?
이게 아무 때나 다 쓸 수 있는데 카머! 캄 뭐 할래?
아,
이거잖아요. 근데 카머가 뉘앙스를 조심해야 돼.
어, 어,
뭐냐면 야 카면! 이러면은 어쩌라고 이게 되고 카머?
어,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이게 되는 거예요. 아 카머?
음,
그러니까 이게 카면이야, 카면. 그 카면.
영어 같아.
그 카면인데 이걸 우리는 다 날리잖아.
<laughs> 어,
카머? 캄 뭐 할래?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카머?
음,
약간 이게 대구 친구들이 쓰는 말투인 거거든요. 왜냐면 내가 들었을 때는 부산 친구들은 그라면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우리는 카면, 그 캄 어쩌라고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뉘앙스랑 상황에 따라 골라 쓰시면 된다.
음,
아시겠죠? 네. 사실 이 경상도 친구도 여러분이 마음에 들었던 거야. 아, 나 밥이랑 커피랑 둘 다 먹으면 안 돼? 그러면 이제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 나 밥이랑 커피랑 너랑 둘 다 마셔도 돼?
응, why not?
응. Why not? 그러니까 그 느낌이에요. 왜 안 돼? 당연히 되지.
왜 캄스? <laughs> 아니, 보니까 캄이 많이 들어가네. 이 캄스도 그렇고.
웨캄스는 내가 니하고 왜 그거 다 먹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두말하면 입 아프다. 그걸 뭐 굳이 물어보니 당연하지. 이런 느낌. 압니다, 당연히.
내가요?
네, 압니다.
뭐지? 아, 맞네, 맞네, 맞네.
하모. 당연하지. 그거 왜한테 왜 묻는데? 당연하지. 난 니랑 다 하고 싶은데.
음,
하모. 하모 가자.
하모,
내 니랑 카페랑 식당이랑 다 가도 돼?
하모.
그치?
응,
나 니랑 인형 뽑기도 뽑아도 돼?
응. 아, <laughs> 하모, 하모.
노래 내 니랑 노래방도 가도 돼? 야, 그럼 우리 내일 또 같이 우리 에버랜드 갈래?
어, 내일은 쉬어도 돼? <laughs>
이렇게 너무, 그러니까 아이인 친구의 경우에 하루 정도는 쉴 시간을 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리빙 포인트. 어, 리빙 포인트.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러면은 밥부터 먹으러 왔어. 식당이에요, 식당. 네. 너무 맛있는 거야, 생각보다. 우리가 친구랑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먹, 먹고 나서 헉!
맛있다 이러잖아요. 맛있다 뭐라 할까요?
요즘 강민지는 맛있으면은 그릇을 때리는데요.
말로 해요. <laughs> 그릇을 때리며.
이거 물만해.
그렇죠. 그렇죠. 이 물만하네. 근데 물만하네는 만족한다 정도죠. 근데 너무 맛있다.
이거 물건이네.
물건이네. 뭐 이 집 물건이래 할 수도 있겠죠. 비슷해요. 이 물만하네랑. 이 물만하네도 사실 여러분들 이게 부정적으로 읽힐지 모르겠는데 칭찬입니다. <laughs> 물만하다. 뭐 대단한 뭐 지금 내가 모수 가가지고 안성재 음식 먹는 것만큼 아니지만 내 니즈야 반쯤 왔다 뭐 이 정도입니다.
어. 어.
야, 여기 물거 있네. 어른들이 많이 해요.
아, 진짜 아빠가 하는 말이다.
야, 이 집 물거 있네. 음. 이렇게 하면은 전반적으로 여기 잘 나온다. 한식 뭐 차림집에 갔어. 그러면 여기 뭐 메인도 잘하고 뭐 사이드 디시도 잘하고 이런 말. 야, 여기 물거 있네.
맞다, 맞다.
내가 친구랑 만약에 서가앤쿡을 갔어. 그러면 파스타도 시키고 스테이크도 시켰어. 근데 이 둘 다 맛있어. 그러면 야, 여기 물거 있네.
어.
근데 진짜 막 완전 완전히 대가리 치게 맛있는 거. 야, 이 물거 있네. 이럴 수 있죠.
음.
물만하네 보다는 물거 있네가 좀 더 만족한 상태인 거죠.
어.
그렇죠. 식당에 온 김에 제가 몇 가지 팁을 드리려고 해요.
네.
간단하게 액체는 태워 먹고, 면은 삶아 먹고, 국은 끼리 먹고, 그쵸?
아, 그쵸. 끼리.
그러면은 커피는 태워 먹고, 그러면 라면은 삶아야죠.
태워야죠. 끼리야죠. 왜요?
면은 삶아 먹어야죠.
국, 국이기도 하잖아요.
면은 삶아야죠. 미숫가루는?
미숫가루 태워.
그치, 미숫가루 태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청국장 끼려야지.
어. 끼려. 어.
된장국, 미역국, 그렇지.
끼려. 끼려. 어.
파스타.
삶아.
파스타는 조금 애매합니다. 향토 음식이 아니라서. 라면.
커피는요?
커피는 우리 고종 때부터 먹던 거라, 얘.
<laughs> 알겠습니다.
네, 파스타는 좀 나중에 들어왔잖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커피는 태워 먹고, 라면은 삶아 먹고, 찌개는 끼리 먹고.
어.
외우면 돼. 액체는 태워 먹고, 면은 삶아 먹고, 국은 끼리 먹고.
어.
요런 느낌으로 여러분들 가져가시면은 약간 이건 뭐 공식 같은 거죠.
네.
근데 공식.
아, 그치.
예, 예, 예.
예. 나 맨 처음에 커피를 태워 먹는다고 해서 태운다고?
응.
해가지고 뭔가 다른 공법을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laughs> 베이직이더라고.
그리고 밥을 먹고 우리가 카페에 갔어요.
네.
우리 친구가 이제 조금 흘리는 타입인 거야. 뭐 뭐든 흘려. 약간 산만한 친구. 음. 커피를 마시다 보니까 테이블이 이렇게 약간 흥건해졌어.
네.
커피를 흘린 친구. 친구에게 이제 냅킨을 건네주며 닦아라. 뭐라 할 거야, 사투리로.
닭가라?
안 들어봤을라나? 들어봤을 수도 있어요. 주변에 사투리 하는 사람이 몇 명인데 네 주변에 세 명이야.
닭가 닭가라?
뭐 닦아봐라 하기도 하죠. 약간 응용을 해야 돼. 그 눈앞에 있는 것을 없애라.
훔쳐라?
훔쳐라.
어.
맞습니다.
맞아요?
네. 야, 그거 좀 훔쳐라.
오.
눈앞에 있는 걸 닦아서 없애라. 훔쳐라. 닦아라라고 많이 하죠. 근데 어른들은 훔쳐라고 해요.
네.
근데 그거 좀 훔쳐라 그러면 우리도 막 몸이 자동으로 반응해가지고 훔치고 있죠. 그러니까 명령을 받는 것에 익숙한 단어 중에 하나. 그거 좀 훔쳐라.
아.
음, 로맨틱하게는 우리 친구가 이제 입에 이렇게 흘렸어. 그러면 이렇게 주면서 야, 그거 좀 훔쳐라 이러면서 탁 닦아줄 수 있는 거죠. 근데 보통 경상도 친구들은, 그러니까 내가 겪은 경상도 친구들은 네. 손이 먼저 나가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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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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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닦이고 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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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리고 이제 만약에 지나가다 맨날 이렇게 떨어뜨리고 흘리고 다녀. 막 지나가다 친구가 툭 에어팟을 또 떨어뜨리고 가는 거야. 그 가는 게 내가 뒤에서 봤어. 그럼 그 친구한테 그거를 이제 주워주면서 뭐라 할까요?
아나.
아나 할 수 있죠. 근데 약간, 약간 잔소리. 너 뭐 이렇게 흘리고 다니니? 약간 이러면서 줄 수 있잖아요.
와이리 아가 칠칠만 노.
그렇죠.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 가르쳐 준 적 있습니다. 다른 상황에서. 차를 타고 가다가 내가 저 널짜도 라고 한 적 있죠.
이게 널 짰네?
널짜네 맞죠?
와 이리 널 짠, 널 짠노? 널 짜고 다니노?
와 이래 널쭈고 다니노. 와 이래 널쭈노.
아, 아, 모음을 바꾸는 건 못하겠네요.
그쵸? 약간 헷갈리죠?
예. 네.
음, 물건 흘리고 다니는 친구들이 뭐 커피도 흘리기도 하고 보통 그러니까 같은 부류니까 예, 칠칠 맞지 못한 친구가 와 이래 널 주고 다니노?
아, 그쵸.
야 이거 널 줄라 널 줄라 이 매매 단디 넣어라 이런 느낌. 그러니까 귀여운 귀여운 어떤 잔소리죠.
오, 이을이 세 개요. 예.
그 다음에 아, 친구의 모든 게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친구의 주말이 너무 궁금합니다.
예.
오늘 월요일이야. 그런데 이틀 전인 토요일이 궁금해. 토요일에 뭐 했어? 뭐라고 할까요? 토요일은 안 들어가도 돼요, 문장에.
그제 뭐 했노?
그제? 그제가 표준어예요?
몰라요?
아래예요, 아래.
아, 너 맞아. 아랫게, 아래 이 말 많이 해.
맞아, 아래께, 아래.
어.
어제는 어제잖아요.
예.
그리고 어제보다 하루 전은 아래예요. 그러니까 아래께랑 어제 아래께는 같은 거예요.
어제 그, 아, 그러니까 어, 어제 같은 말이라는 걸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네요.
아래랑 아래께랑 어제 아래께랑.
네.
근데 보통 그냥 아래께라고 하긴 하죠. 아래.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친해졌어. 뭐 서로의 어떤 애칭 같은 게 있잖아요. 우리도 만약에 애장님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네.
내 친구가 너무 귀여운 행동을 했어. 그러면 이제 서울 친구가 아 귀여워 이러잖아요. 근데 그거를 견딜 수가 없어. 난 지금도 못 견디겠거든요. 너무 귀여운 행동을 했을 때 아우 귀여운 내 친구 이런 말로 경상도 사투리를 할 수 있어요.
제 아는 말인가요?
전 국민이 압니다. 근데 이게 이제 아무나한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라포가 쌓인 내 친한 친구에게 쓰면 좀 좋긴 하죠. 근데 약간 이게 상황에 따라 욕이 될 수도 있어요.
음, 모르겠는데요? 뭐지? 아? 이게 귀엽단 말이에요?
아니 이거를 이제 모든 게 뉘앙스가 중요하다 했잖아요. 어. 애정이 묻어서 사용하게 되면은 귀여운 내 친구 아니면은 아 골 때리는 내 친구, 아 천방지축 내 친구 약간 이렇게가 되는 거야.
못 말려 느낌이네.
어, 약간 아 가시나? 약간 이렇게가 되는 거예요.
네네.
근데 이제 그걸 타인을 향한 비방 용도로 쓰는 저 가시나가 미쳤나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어, 네.
근데 약간 어른들은 가시나를 조금 조금 애정 있게 쓰려고 하는데 받아들이는 입장은 사실 고려 안 하고 쓸 때가 많은 거죠.
네네. 네.
근데 만약에 너랑 내 정도의 친구 사이다. 그러면 가시나? 그러면 이건 그냥 아, 골 때리네 그냥 이런 거죠. 예.
나도 써봐야 되겠는데.
가시나? 이거 주위에 터덜터덜거리며 가시나에 가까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도 잘 안 써봤어. 어, 마지막을 향해 갑니다, 여러분들. 다 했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다 친해졌잖아. 선물을 사주고 싶어요. 네. 친구가 만약에 예를 들어 키링을 갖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아, 살까 말까 해. 그래서 아, 안 살래 이러고 돌아섰는데 내가 선물로 그걸 사주고 싶은 거죠. 그러면 딱 가져가가지고 점원한테 이거 얼마예요? 뭐라고 볼까요?
얼마예요? 사투리가 있어요.
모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소설씨. 제가 얼마나 자주는 아니고 대구 갔을 때 했습니다. 물건을 살 때. 제가 포차코 키링을 살 때 사장님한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맞아요. 이거 어떻게?
어,
나 이게 사투리인지 몰랐어요. 근데 얼마 전에 들어가서 댓글 보니까 사투리를 하더라고요.
어,
이모 이거 어떻게 해요? 얼마냐는 말입니다. 이건 어떻게 해요? 아, 그럼 이건 어떻게 해요? 아, 이건 어떻게 해요? 이런 말 잘 안 쓰죠, 다른 타 지역에서는.
예, 예, 예.
그래서 친구 고민하다가 가서 이모 이거 어떻게 해요? 한 칠, 팔천 원 선이면 좋겠죠. 만 오천 원부터는 조금 조금 위험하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 귀여운 선물을 하시길 바라면서 이모 이거 어떻게 해요?
아, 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경상도에 놀러 가. 그럼 시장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깜짝 놀라시겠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새 학기를 이제 시작하면서 여러분들 외롭지 않게 이제 또 귀여운 친구를 하나 득할 수 있겠다.
예.
어, 포켓 어, 경상도 친구. 근데 쌍도 친구 한 명쯤 또 포켓에서 데리고 있으면 얼마나 귀엽게요.
아, 그럼요.
얼마나 귀엽게요. 보통은 근데 쌍도 친구들은 약간 쌍도 친구들끼리 뭉치는 경향이 있긴 한데 저도 이제 신입생 때 제일 친했던 사람이 부산 언니였거든요.
아,
포켓 쌍도 친구 한번 만들어 보시라. 예, 그런 느낌이면서 아, 선생님 이제 목이 아파서 살짝 가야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반가웠고요. 잘 했는지는 잘 모르겠다. 늘 약간 이런 마음이긴 한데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만 갈게 예.
네.
응.
여러분들 즐거운 학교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갈게 예.